네 안녕하세요. 드고입니다. 네 이번에 두 번째 스튜디오인데요 세컨드 미션 두 번째 미션. 오늘은 음. 어? 이 What's this? Look, 안 돼! 얘가 예가... 뭔가 예감이 안 좋은데 예감이 안 좋아. 그를 n d u 요 야. 아... 아... 얘가 죽으면은 몇분 뒤에 태어나. 안돼 디 o 도 아하, 익살했어 <laughs> 이거도 아, 영광이었어요. 저의 조금 영광이었어요. 몇분 뒤에 태어나요, 어차피. 어그든이걸 막아야 돼요. 땅을 막고 했는데. 어떻게 됐구나, 요 블록으로 막으라고요 알겠습니다 블록블록 설치하는 법을 가르쳐 주그라 블록으로 으로 바그라. 블록으로 바그라. 블 이제 좀 쉬겠다. 어? 또 나쁜 일 일어날 것 같군요. 안 돼, 이번에 용암이야. 용암이야. 안 돼! 뒤가 높퍼 뒤로 가. Oh my god. s 막으래요. 가자. 그렇죠. 됐어. 막았어요, 알지?

This is done using dynamite. Pick up dynamite, left click on the dynamite icon on interface. Okay. To place it afterwards, left click on a square that's been dug It does not blow up without the help of a So you need to bring one over with arrows This will create a hole. 용암을 멈추기에 c a 어요모르겠 that r e 을 바꿔 드릴게요. 두 o 프를 쓰세요. 뭐프야 잘가. 이렇게 돌프를 이용해서 터지면 구멍이 생기는데 그 구멍으로 용암이 아마 흘러서 이쪽으로 타운홀까지 안 올, 안올 거예요 드로프! 너의 희생에 감사한다. 이렇게 벽이 부서지고 용암이 일로 흐르죠? You did t 깼다! Yeah, yeah, next, next time! 다음에 봐요. 뿅! 아싸, 깼다, 이겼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, 구독하기, 좋아요, 꾹꾹 눌러주세요. 꾹!